국세청은 고액 상습 체납자 일만 육천육백오십오 명의 명단을 국세청 홈페이지와 세무서 게시판을 통해 오늘 공개하였습니다.
국세청에서는 이천사 년부터 고액 상습 체납자 명단 공개 제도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특히 올해는 국세기본법 개정으로 명단 공개 기준이 체납 국세 오억 원 이상에서 삼억 원 이상으로 확대됐습니다.
고액 상습 체납 명단 공개 대상자는 삼억 원 이상의 국세가 일 년 이상 체납된 사람들로 국세청은 명단 공개 예정자에 대해 육 개월 이상 소명 기회를 부여하고 있는데요. 이때 체납된 국세가 삼억 원 미만이 되거나 체납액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납부한 경우 등은 공개 대상에서 제외하고 국세정보공개심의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고액 상습 체납자 명단 공개 대상자를 확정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국세기본법 개정으로 공개 기준이 체납국세 오억 원 이상에서 삼억 원 이상으로 확대되어 명단 공개자가 지난해보다 육 점 오 배 증가하였습니다.
이천십육 년 고액 상습 체납자 공개 대상자는 만 육천육백오십오 명으로 개인 만 천사백육십팔 명, 법인 오천백팔십칠 개 업체인데요. 총 체납액은 십삼조 삼천십팔억 원으로 일 인당 평균 체납액은 팔억 원이며 체납액 개인 최고액은 천이백이십삼억 원, 법인 최고액은 팔백칠십이억 원입니다. 특히 명단 공개자의 체납액 규모는 오억에서 십억 원 구간의 인원이 만 사천이백칠십팔 명으로 전체의 팔십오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해 가장 많았으며 체납액은 구조 사천팔백육십육억 원으로 전체 체납액의 칠십일 점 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고액 상습 체납 명단 공개자의 유형별 현황을 살펴보면 개인 명단 공개자의 연령은 오십 대와 육십 대가 공개 인원의 육십이 퍼센트를 차지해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개인 명단 공개자의 주소지 또한 서울과 인천, 경기 지역의 수도권이 육십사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법인 명단 공개자의 소재지 또한 수도권 지역이 공개 인원의 육십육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해 높은 비중을 보였는데요. 업종별 분포는 건설, 제조업종이 공개 인원의 오십삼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해 가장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국세청은 명단 공개 대상자 등 고액 상습 체납자에 대해서는 은닉재산 추적조사 및 출국 규제를 강화하고 세금을 납부하지 않기 위해 재산을 숨겨둔 체납자에 대해서는 민사소송, 형사고발 등 강력하게 조치하고 있는데요. 그 결과 올해 시월까지 체납자 재산 추적조사를 통해 약 일조 오천억 원의 세금을 징수 확보했습니다.
이 밖에도 국세청은 체납자의 은닉재산을 제보해 체납세금 징수에 기여한 신고자에게 신고 포상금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포상금은 오에서 십오 퍼센트의 지급률을 적용해 최대 이십억 원까지 지급됩니다.
앞으로도 국세청은 경제적으로 납부 능력이 있음에도 세금을 납부하지 않은 체납자에 대해서는 끝까지 추적하여 징수하고 고의적으로 재산을 은닉한 체납자에 대해서는 형사 고발하는 등 엄정 조치해 나가겠습니다.
한편 공개된 고액 상습 체납자 명단과 인적사항은 국세청 홈페이지와 세무서 게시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체납자의 숨긴 재산을 추적하는 데는 국세청의 노력뿐만 아니라 국민들의 자발적인 신고가 필요한데요. 은닉재산의 소재를 알고 계신 분들은 공개된 고액 상습 체납자 명단을 참고해 적극적인 신고 부탁드립니다.